여러분, 신앙생활은 실제입니다. 이론이 아니고 교리가 아니고 지식이 아니고 실제입니다. 무슨 말이냐? 실제 내가 하나님을 믿고 실제 하나님을 누리고 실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계속 쌓아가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문제 왔을 때에, 갈등 왔을 때에, 없을 때에 세상 방법으로 세상 기준으로 쌓죠. 그러면 그게 또 쌓입니다. 아마 신앙생활이 안 됩니다. 이번에 우리 보미가 쌍태를 갖다 보니까 이게 좀 이렇게 자궁 쪽이 얇아지나 봐요. 그러니까 급하게 수술을 해서 이렇게 아기를 낳게 됐어요. 근데요, 벌써 그냥 내가 기도하는데 이 복음 만나서 신앙생활 제가 벌써 한 삼십 년 안 됩니까? 신앙에 연조 가지고 하는 거 아니지만은 그냥 내 속에서 믿어져요. 하나님이 키우실 거라는 거. 저는요, 내 자녀를 키우면서요, 하나님 앞에 우리 장로님들 압니다. 내가 마음 먹고 기도하는 거 있습니다. 뭐냐? 나는 개척교 목사다. 나는 돈 없다. 그 대신 돈 가지고 키우는 사람보다도 하나님이 더 바르게 잘 키울 것이다. 그 믿음을 고백하고요, 끊임없이 그거 고백하고요. 그러면서 달려왔던 거 정말 잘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문제 만날 때에, 또 선택해야 될 때에, 또 아무것도 없을 때에, 공경을 당할 때에, 시험을 당할 때에 꼭 기억하세요. 신앙으로 풀어가는 훈련해야 돼요. 근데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세상 기준으로, 혹은 상처로, 혹은 시샘으로, 혹은 질투로, 혹은 불신앙으로 온갖 복음 아닌 다른 것이 기준돼 가지고요, 선택한 거 너무 많습니다. 문제는 그것도 쌓입니다. 어떻게 사냐? 해봐도 안 되더라. 그리고 쌓입니다. 음, 나중에는요, 메시지가 안 들어갑니다.
메시지가. 제가 고등학교 시절입니다. 교회 부흥회가 있었어요. 교회 부흥회라면은 보통 부흥 강사 목사님들이 오십니다. 간혹 부흥 강사 장로님들이 오십니다. 산업인 중에 응답받은 사람들이 와서 간증합니다. 딱 들으면요, 기복적인 건 많습니다. 근데 분명한 거 있습니다. 말을 만들 때에 기복이다 뭐다 만들지 실제 하나님 함께 하심을 누린 거예요. 그때 내가 눈치챈 거 있습니다. 야, 내가 제대로 신앙생활 안 하면은 저런 응답은커녕. 그때 당시 우리 교회 장로님들 모습입니다. 팔짱 끼고 목사님 설교하는데 팔짱 끼고 다리 꼬고 눈 감고, 여보, 나도 저런 신앙생활 하겠구나. 제대로 응답받아야 되겠다. 다 이렇게 도전이 되더라고요. 안 그러면요, 교회에서 말만 많아지고요, 시끄럽기만 하고요, 아무런 응답도 기쁨도 없고요. 그리 돼요. 그래서요, 그 강한 메시지로 와닿았어요. 그래서 제가 공부할 때에 또 자취할 때에 그냥요 도전했어요. 그리고 믿어져 버렸어요. 처음 이 복음 만났는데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강하게 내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거 믿어져 버렸어요. 어, 틈나는 대로요. 틈나는 대로. 그거 고백하면서 기도하면서 왔어요. 그리고 삼십 년입니다. 우리 김보미 렘넌트가 저보고 하는 말입니다. 목사님, 내 뜻대로 된 게 한 개도 없어요. 여보 출산 과정도 그렇고 자기가 저 강릉에 사는 것도 그렇고 되는 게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이야기했어요. 나도 그랬다. 내 뜻대로 된 게 한 개도 없다. 그런데 그렇다고 응답 안 된 것도 한 개도 없다. 맞아요, 목사님. 왜 사람들이요 꼭 문제만 오면은 선택해야 될 때만 하면 되면은 아무것도 없을 때만 되면 핑계 대고 상처 잡고 그런지 압니까? 실제 하나님 함께 계심을 안 믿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내가 없을 때에, 안 될 때에, 막힐 때에, 상처받았을 때, 시험당할 때에, 자식을 키워야 될 때에, 새로운 시작을 해야 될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다.
실제 믿어야 돼요. 어제 조요한 전도사하고 조민영이가 결혼하니까 인사하러 왔어요. 이야기했어요. 연애할 때는 푸른 꿈을 가지고 설레는 마음으로 산다. 결혼하면 실제다. 결혼 생활도 실제 같지? 천만에 봐서 결혼하는과 동시에 신앙생활도 실제다. 세상 기준으로 봤을 때 아무것도 없고 나는 무능하고 준비된 것도 없고 너무 미안하고 세상 기준이다. 근데 꼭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다 버려버리고 세상 기준 가지고 나를 학대하고 미안한 마음으로 살고 우리가 그런다. 내가 그랬으니까요. 진짜 우리 어머니 말씀대로 세상 물자 한 개도 모르고 철도 없고요. 야무진 구석도. 근데 결혼생활, 그건 내가 준비가 하나도 안 된 거예요. 근데 실제 결혼생활은요, 없는 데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준비가 안 됐으니까. 그리고요, 하나하나 채워가는 재미도 좋아요. 결혼 생활이 시작되면서 사실은 신앙생활도 실제 없는데, 안 되는데, 막힌데, 도대체 불편한데, 안 맞는데, 그때 신앙으로 풀어가는 거예요. 혹시 이 가운데요, 문제 왔을 때에 세상 기준 말고 복음으로, 언약으로 기도하면서 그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 봤습니까? 그 사람이 진짜 알게 되는 게 있습니다. 뭡니까? 아, 하나님은 퍼주시기만 했구나. 하나님은 이루시기만 했구나. 알게 됩니다. 그전에는요, 교리로 지식으로 도통 모릅니다. 저희 어머니 이사했습니다. 이 층 오르락 내리락 계단이요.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이면 너무 위험하고 무섭대. 일 층으로 이쪽으로 신기도로 이사했어요. 이사를, 이사하는 날 하필 또 우리 동무수랑 겹쳤어요. 우리 사모가 다 했어요. 아무한테도 연락 안 하고 사모하고 어머니 둘이서 다 했어요. 제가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또 가봐야 된대요. 강릉 갔다 왔어요. 어제 갔어요. 쳐다본대. 어머니 집이 너무 초라해요.
사람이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 살아도요, 아버지하고 둘이 살 때는 한 번도 내가 그런 느낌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혼자 사시니까요. 또 줄여서 가니까요. 초라해요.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물었어요. 그러지 말고 어머니, 조그만 아파트라도 준비해 볼까요? 어머니가 눈 딱 감고 그러자. 그래서 뭐 어떻게 어떻게 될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요, 야, 대출 이자에 관리비에 마음 불편해서 살겠냐? 마음 편한 데가 좋지. 그러고 마시더라고. 그러면서 가만히 내가 어머니 집 바람이 들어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처음으로 아파트를 계약을 해갖고 이렇게 뭡니까? 분양을 받아가지고 들어갈 때에 거실에다가 달았던 커튼이 있어요. 그게 삼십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갖고 계시더라고요. 우선 바람 안 들고 그걸로 커튼을 달았어요. 뭔가 이렇게 끼가지고요. 그런데 커튼을 달고 뭐 도라이바를 돌리고 못을 박고 하면서 내가 느끼는 게 있습니다. 어머니가 저보고 뭐라 하냐면은, 아들, 엄마 살만한 집 같아? 라고 물어봤어요. 아, 그 말 끝에 내가 엄마 살만하요? 라고 말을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엄마 아파트를 하나 구해볼까요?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런 대화 끝에 내가 느끼는 게 뭐냐면, 야, 다른 사람 같으면 노년에 새끼들한테 손 안 벌리려고, 초라한 모습 안 보여주려고 내 거 다 책임다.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내 거 책임입니다. 우리 어머니는요, 다 퍼졌어요. 지금 모습이 행색이 초라하게 그지없을 만큼 책을 다 퍼졌어요. 하물며 하나님 사랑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없을 때에, 안 될 때에, 힘들 때에, 어려울 때에, 곤란할 때에, 괴로울 때에, 외로울 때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라고요, 믿음 고백하고 신앙으로 풀어가는 거예요. 왜 그때만 하나님 안 계시고 왜 그때만 세상 기준으로 돌아갑니까?
근데요, 그때그때마다 복음 누리면서 없으니까 복음 누릴 것 말고 더 갈 거 있습니까? 복음 누리면서 믿음 고백하면서 그러면서 언약 여정을 갈 때만이, 그때만이 알 수 있는 게요. 아, 하나님은 퍼주시구나. 나 없었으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모든 언약을 이루시기만 했구나. 여러분 진짜 알게 돼요. 나는 요셉을 보면서요, 신앙 고백하면서 단 한순간도 흐트러짐 없어요. 네가 복음이라면서 세계복음화 언약이라면서 믿음이라 그러면서 네가 지금 된 게 뭐가 있냐? 네가 죄를 많이 지었으니까 엿다고 아니냐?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한 게 아니냐? 끊임없이 주변 친구들이 공격합니다. 한순간도 흐트림 없이 믿음을 고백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 끌어내리시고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을 의롭게 하시고 당신의 언약과 그 뜻을 이루실 것이다. 신앙 고백입니다. 부탁합니다. 이양희 목사라는 전도자가 목회하는 교회에 성도를 이렇게 부탁합니다. 중요한 순간이 올 때마다, 없을 때마다, 갈등할 때마다, 시험 들 때마다 세상 기준으로 세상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을까? 어떤 숨은 응답을 가지고 지금 나와 함께 계실까? 솔직히 내가 준비가 안 돼 있잖아요. 제가 그리고 결혼할 때 어떤데 내가 준비가 안 된 게 하나도 없어요. 세상 물정 너무 몰라. 월급 받으면 다 갖다 쓰기 바빠. 그걸 차고차고 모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할 줄은 몰랐어. 그저 나밖에 모르고요. 쓸, 쓰는 것밖에 몰랐어. 그래서 거기서 출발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나와 함께 계신가. 나는 무능한데 하나님 어떻게 나와 함께 계신가. 때로는 무모하게 짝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여러분요, 저라도 겁이 안 나겠습니까? 저도 겁이 납니다. 무슨 겁이 납니까? 우리 교회 재정 정도면요, 몇 년만 눈 딱 찔고 가고 애끼에서 모으고 다 그냥 빚다가 밥.
저라도 교회 돈 가지고 전도성을 쓰, 저도 겁납니다. 근데요, 하나님이 그리 하게 하셨어요. 이번에도 동문수련회 때 뭐라냐, 대놓고 말합니다. 옷만 놓아라. 참소망교회에서 다 준비하마. 첫째 날, 둘째 날 밤에요, 포럼을 한대요. 목사님들이. 그래, 여러분 봐보세요. 개척교회 목사님요, 아무리 생각을 떨쳐보려고 해도 무의식 속에, 잠재 속에요, 이십사 시 개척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돈 없는데, 우리 교회는 일꾼도 없고 전도도 안 되고, 내 새끼 당장에 학교 가는데 학교품도 못 사주고 이십사 시 그러고 있어요. 그걸 떨쳐보려고 해도 언약이 있으니까, 복음이 있으니까 떨쳐보려고 해도 안 떨쳐져요. 내가 계속 해버리니까요. 끊임없이 계속 돈 써가면서 해버리니까요. 지금은 그냥 편안한가 봐. 여수만 오면요, 저만 만나면요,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나 봐. 그게 힐링이거든. 아무도 다 내 교회밖에 모르잖아요. 나조차 내 교회밖에 모를 수 있잖아요. 나조차 겁나더라니까요. 그럴 때도 하나님 함께 계신다. 하나님은 호남 복음화 원하신다. 세계복음화 원하신다. 그리고 가는 거예요. 이틀 밤에 포럼한테 목사님, 누가 우리를 아울러주고 누가 우리를 품어주고, 참소망교회니까 우리가 이렇게 웃고 그냥 아무 이게 잡히는 것 없이 그냥 편안하게 밥 한 끼 먹을 수 있고. 여러분요, 우리가 신앙상 선택을 해야 될 때야 돈을 선택할 수 있고요, 과거의 상처를 선택할 수 있고요, 세상 기준 가지고 선택할 수 있고요, 또 온갖 어두운 생각으로 잡힐 수도 있는데요. 그때마다 신앙은 실제입니다. 하나님은 실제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요, 실제 함께 계셔서 모든 걸 퍼주시마 하셨고요. 아무것도 내 뜻대로 되는 거 없는 것 같은데 당신의 언약과 뜻은 이루고만 계시고요. 그렇습니다. 지금도요, 중요한 선택을 할 때 인간적인 생각으로 세상 기준으로 선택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우리는 틈난 대로요, 믿음에 고백하고 복음을 누리고 우리 사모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목사님은 맨날 입술로 그런데요. 가진 건 돈밖에 없다고. 근데 진짜 돈 많이 쓴대요. 그렇습니다. 돈 생기면 막 갖다 씁니다. 백만 원 생기죠. 이백만 원 생기죠. 어제 또 얘기했어요. 자, 선교 현장에 돈 좀 보내라. 돈 좀 보내라. 또 우리 장로에서 또 선교비라고. 나 해외도 안 나갔는데 그래도 목사님 쓸 데 많다고 선교비라고 돈 보내. 그거 또 뭐 하고 또 보내야 돼. 여러분요, 실제 신앙 고백하기 바랍니다. 실제 신앙 누리길 바랍니다. 우리가요, 불신자들에게 비난받을 때는요, 신앙이 틀려서 비난받은 게 아니에요. 입술이, 행동이 신앙이 아니에요. 교리가 틀려서, 아니, 교리 맞아요. 불신자들도 알아요. 근데요, 문제 왔을 때, 어려울 때에, 없을 때에, 안 될 때에, 선택할 때에, 새로운 시작할 때 꼭 인간적인 생각, 꼭 세상 기준. 왜 그렇죠? 머릿속에 불신앙을 딱 앙카를 박아놓고 있어요. 어허, 안 돼, 안 돼. 어허, 힘들어, 힘들어. 어허, 괴로워하게. 어허, 대충, 대충. 잘못된 게 앙카가 박혀갖고요. 어, 유광수 목사님께서 여러분 이런 지시를 내렸어요. 다락방에서 하고 있는 모든 집회, 모든 훈련, 모든 집중훈련 all stop하라 지시를 내렸어요. 그만큼 당신이요, 훈련을 멈추면 됩니까? 협회는 어떻게 운영합니까? 월급은 어찌 줍니까? 지시내서 어, 모든 미국에서 김상범 목사가 집중훈련 하려다가 내일 시작한대요. 갑자기 전달받았어요. 스탑. 내가 엊그저께 대구 은혜교회 집중훈련 갔다 왔죠. 중직자 훈련. 집, 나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집중신하고 시청했는데 지난 올해 연초 시간에 코로나 때문에 지금까지 못하고 있대. 명절 끝나고 한다는데 아직도 못하고 있대. 본부 비서실 직접 전화했어요. 제가. 네, 유목사님 지시라 all stop. 신청한 거 돈 환불. 이번 유럽 집회 때 유목사님이 비장한 각오를 메시지. 나 그렇게 메시지한 거 처음 봤어요. 다락방의 터닝 포인트. 제가 속으로 그랬거든요. 다락방 유목사님 바뀌어야 다 바뀌네.
유럽의 터닝 포인트, 다락방의 터닝 포인트 메시지 하실 때 제 느낌입니다. 당신의 터닝 포인트 삼으시려고 당신을 위해서 메시지 하십니다. 막 토해내시더라고요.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세상 기준으로 지금까지 살은 거, 이 좋은 복음 받아놓고 복음 내팽개쳐놓고 복음의 언약 따라가지 않고 육신의 생각으로 세상 기준으로 갔던 거 all stop. 그리고 이제라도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 돼야 돼. 복음 아닌 종교생활한 거 터닝 포인트예요. 안 그러면 이대로 종교로 흘러갑니다. 다락방, 한국교 세계교회 전도운동 멈췄습니다. 불신자 전도 안 합니다. 성도들 모아놓고 성경 공부하고 끝나지 만 합니다. 전도운동 멈췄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모든 것 앞에 신앙으로 우리가 결단하고 인도받도록. 지금 돌아보면요, 내가 내 자녀들, 우리 교회, 우리 교회 개척교회 처음 할 때요, 제가 와서 목회 시작할 때요, 다 김동호 목사한테 이야기하면 되거든. 목사님 교회 형편 너무 어렵습니다. 내 사람이 안양에서 챙겨주세요. 퇴직금도 안 줬잖아요. 말하면요 챙겨줍니다. 자존심 상해서 말 못했어요. 자존심 상해서. 더 중, 무슨 자존심이냐? 인간적 자존심 말고요. 요새는 하나님 안 계시나? 하나님 안 계시는 교회에 내가 목회하러 가나? 영적 자존심이 보통 상한 게 아니에요. 말 안 했어요. 우리는요, 모든 것 앞에 신앙으로 해야 돼요. 싸워도요, 신앙으로 돌아서야 돼요. 부부간에 싸워도 신앙 앞에 서야 돼요. 틀린 게 아니거든요. 다른 거거든요. 근데요, 한바탕 싸우고 나면 신앙 온데간데 없어요. 조금 뭐 자존심 상하다, 기분 나쁘다, 시험 들다, 신앙 온데간데 없어요. 여러분요, 여러분 뒷모습이 민망하지 않습니까? 사단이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데 딱 엽기잖아요. 뒷모습이 민망하지 않습니까? 새벽기도 끝나면요, 메세지 끝나면 불 끄고 기도합니다. 기도도 안 하고 휙 갚습니다. 뒷모습이 얼마나 민망합니까? 다 아는데, 하나님도 알고 성도들도 아는데 그런 신앙생활을 해요.
진짜요. 저와 여러분이 모든 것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믿음 앞에서 선택하는 것. 문제 왔을 때, 갈등 왔을 때, 외로울 때, 괴로운 일을 만날 때, 두려운 일을 만날 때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십니다. 나는 세상에 소금이고 빛이고 왕 같은 제사장. 딱 뭡니까? 진짜 하나님의 언약을 정확하게 잡는, 허황된 걸 가시라는 게 아니고요. 아주 언약 가지고 사실적. 그게 쌓이잖아요. 일 년이 쌓이고 십 년이 쌓이고 삼십 년이 쌓이잖아요. 나중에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퍼주시기만 했구나. 하나님 모든 언약을 다 이루셨구나. 지금 제 머릿속에 이십사 시 되는 거 하나 있어요. 하나는 차세대 전도운동, 하나는 렘넌트입니다. 요게벳학교, 어린이집, 티시기 계속 기도. 기도할 때마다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카리스마로 밀어붙여갖고 내가 안 만들 겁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시작해서 코로나로 끝나가네요. 이천이십일 년도 코로나로 시작하게 될 수도 있겠지요. 우리는 코로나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언약으로 시작해서 임마누엘로 누리다가 감사로 영광 돌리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터닝 포인트 돼야 돼요. 내가 이십사 시 할 수 있는 거 아니면 터닝 포인트 된 거 아닙니다. 이십사 시 할 수 있는 거 찾아서 형식적으로 새벽 기도하고 형식적으로 예배하고 모양만 아닙니다. 실제 신앙생활 누려야 돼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놀라운 은혜의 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전도 전략 메세지 중요한 메세지 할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금요 예배는 이어져서 함께 우리가요 진짜 이 언약으로 기도하는 시간 될 겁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또 기도할 것은 유광수 목사님, 어쩌면 우리 교회의 기도 때문에 저분이 터닝 포인트의 시간표를 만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유 목사님하고 정말 기도하시고 전도도 멈춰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이광수 목사 은혜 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에게 요게벳학교, 어린이집 주식회, 후대 살릴 시스템, 이 모든 것 가지고 차세대 전도운동으로 하나님이 이어가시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